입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은 프레디 파즈베가 있고 프레디 피자 가게 이상형 월드컵. 네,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제가 또 프레디 좋아하거든요. 프레디 팬이었네. 토이 프레디 대 샴록 토이치카. 네, 스킨이죠, 네. 아, 저는 말이죠. 조금 무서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, 예, 토이 프레디, 어우. 다크 물 엔도. 뭐야, 이거? 야, 씨. 이거는. 근데 엔도가 뭐야? 그 해골뼈 그건가? 야, 씨. 너무 다르게 만들어놨네. 아, 되게 벌론 보이지? I'm boy. 이모트 엔도. 야, 씨, 무섭네, 임마. 근데 이거 발로 차버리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. 프로스트 구현치카. 반산을 쉬다 보니. 잠깐만, 입질 바꿔보자. 내가 싸워서 이겼을 것 같은 거. 일단은 얘 반산을 쉬다 보이는 반산을 노출되면 네, 죽죠. 그리고 프로스트 구현치카는 네, 가까이 옵니다. 네, 빨라요. 그냥 물 틀어놓는 스킨 아닌가? 아닌가? 프레디는 물 조금만 닿아도 이게 고장나기 때문에 네. 단 이거지. 하, 씨, 이거 누가 만들어야지. 러브 데이스트 토이치카 대 프로스트 발로라. 야, 씨. 이거는 고르기 어려운데? 어? 차라리 토이치카보다 로시가 솔직히 더 예쁘다, 솔직히. 뭐야. 바니 대 뮤직맨. 근데 바니는 사람들 죽인 거 다니니까. 근데 뮤직맨은 내가 제가 못쓰 들어갔거든요. 신나. 근데 마음도 다닐 수 있어. 일단 뭔가 손을 뭔가 그런 거 하지 않고, 바니는 그냥 어른이니까, 사람이 들어있으니까, 그런 거 내가 진짜 살인을 못하니까, 그 대신 로봇을 죽일 수 있으니까, 네, 물로 대충 뿌리면 되죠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드로키 팔로랑 퍼플가이. 솔직히 퍼플가이가 애프튼인가? 어쨌든 그거네요. 네. 그래가지고, 퍼플가이는, 네, 맞아요. 네. 이거는 어차피 얘는, 네, 불사조죠, 거의. 네. 그니까 퍼플가이는 절대 못 이겨요. 저렇게 빨로라. 아, 근데 갑툭튀가, 근데 프레디는 그냥 죽이기만 하지 먹지는 않잖아, 근데. 그냥 물 뿌리면 되는 건가? 어. 야, 구형 피크 패치. 미친 프레디.
일단은 그나마 덜 죽을 수 있는 게 피크패치예요. 네. 왜냐 이게 이빨이 좀 그렇잖아요? 그럼 저거 봐. 저거 딱 봐도 물리면 바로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. 그래가지고 근데 어차피 뛸 거 아니야. 그럼 그만 전체 신고, 존나 신고하고 물로 제압하면 되죠. 근데 그러면은 제가 또 미래에 한다. 나이트메어 스크랩 트랩 드 펀타임 프레디. 근데 이걸 또 교감을 하면 안 돼. 그냥. 근데 이런 나이트메어들은 다 납북해가지고 그나마 또 좀 교감. 맞아, 사람을 깨고 싶으면, 이제 좀, 사람 같은 모형을 이 게임으로 하면 이제 하면 되고. 교감을 했을 때 펀타임 프레디 갈게요. 자, 여기에서 먼저 주술사 맹글. 이건 주술사 맹글이잖아요. 공격력을 일단은 무서운 건 맹글인데, 근데 이거는 주술사잖아요. 네. 그래가지고 같이 놀 수 있게 만든 거라서, 전 이제 싸웠어도 이게 주술사 맹글 한 건데. 세테트 글렌락 치카, 크로티드 고드프레디. 근데 왜 치카 좀 안정적이에요, 근데. 그냥, 솔직히 치카는 그레고리한테 당했으니까 그레고리한테 하는 게 있지. 치카는 그래도 안 나요, 근데. 근데 이미 그 바니한테 조정 안 해가지고, 네, 교환할 수 있어요. 제가 뭐 다 만들 수 있죠. 와, 뭐야 이거? 브래드베어 리메이크 제 스테미나 하룻밤. <laughs> 당연히 이거 아닌가? 나보다 키가 작으니까. 귀엽다, 이건. 어드벤처 퍼펫. 어차피 내 키랑 똑같은데, 퍼펫 그 손 보이시죠? 이게 좀 칼로 변할 수 있어가지고, 네. 어쨌든, 나 화나게 안 하자면 되니까, 네. 쇼타임 윌리엄 애프턴. 얘는 이제, 윌리엄 애프턴 이제 하기 전, 그거죠. 구형 펀타임 프레디. 좀 전에 말했듯이, 교감. 교감. 이렇게 하시죠. 펀타임 프레디 갈게요, 네. 원 나이트메어 폭시 대 그랄락 보니. 그랄락 보니 사실 엄청 착하죠. 누군가한테 좀 살해돼가지고 그런 거죠. 원래 착했어요, 네. 뭐야 이거. 토이보인데 토이, 야, 토이보니, 토이보인데? 골든 토이보니인데? 리메이크 스프링트랩의 하룻밤.
와, 근데 이거 스프린트에서 헬빵. 그럼 내가 프린트만 아니야? 그러면 스프린트는 그 C에도 죽어도 또 이제 무적이잖아요? 이제 또 불에 타서 또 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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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. 그럼 애들이 날 죽여도 나는 어차피 살아날 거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. 그래. 뭐야, 이거 이제 16강 프로스트 펀타임 프레디 갈게요. 이제 갈게요. 어차피 나 무적이야, 스프리트랩은, 어? 그나마 좀 교환할 수 있는 어드벤처 퍼펫 뮤즈맨. 화내기만 아니면 돼. 이 프로스트 발로라. 그란락 버니. 네, 네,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면 8강으로 넘어갔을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어우, 야, 야, 너무 많이 빨리 왔다, 야. 스프리트의 하룻밤. 네, 스프리트의 하룻밤. 어차피 무적이야. 글램락 보니. 퍼펫. 퍼펫은 그래도 좀 작으니까 4강, 4강, 4강. 무적발, 무적발, 무적발. 네, 이제 결승전. 무적의 힘을 얻고, 이제 무적의 힘을 얻는 대신에 사람들을 나를 피하거나, 아니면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데 친구가 되거나. 저는 뿔을 가져간다. 네, 손만 가두면 그러니까 네, 아, 랭킹 보기야. 랭킹 어떻게 될지? 아, 스콘코스 저 뭐야 이거? 야, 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했냐? <coughs> 하긴. 야, 다 스콘코슨이지. 야, 스콘코슨이 있게 만들었고, 내가 만약에 죽으려 할 때 스콘코슨이 딱 조절 막 탁탁탁 하면 이제는 구연푸시가 나 죽이려 할 때, 야, 갑자기 나랑 친해지고 그렇게 하게 수 있기 때문에 하면 됩니다. 야, 씨, 퍼펫? 이그나이트, 클로티드, 클로티드, 해피. 될 거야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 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